자, 4K를 요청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이제 4K. 내가 평소에 차저를 어마무시하게 싫어했는데, 아, 이것 봐. 차필패라고 해야 되나? 차저가 많은 팀은 반드시 진다라는 뭐 그런 거를 믿고 있긴 하지만 내가 한번 차저가 돼보자. 4K 한번 하고 30번 하고 빵! 오! 빵! 오! 길어 길어 길어. 좋아. 헤헤헤헤. 딸기 맛으로 만들어주지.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받아라! 우와. 녀석들의 열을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 줄 알아요? 애들이 먹는 딸기약 해열제 알죠? 인공적인 딸기향. 빵! 우와, 뭐야, 왜 안 맞아? 아! 아! 땄어. 나 땄습니다, 1kill. 뭐야, 뭘 했다고 벌써 시간토가. 나 1kill 땄는데? 나나나나나나. 아유, 어떻게든 킬만 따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인정합니까? 아니, 이걸 피해? 대단한 녀석이군. 아! 으아! 여러분, 모르셨습니까? 아! 저격총은 근접에서 쏘는 겁니다. 저격총을 먼 거리에서 쏘는 거는 이제 한물 갔습니다. 뭐 여러분 모르셨구나. 모르셨을 수도 있습니다. 이제부터 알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요즘 대세야, 대세. 아, 최신 트렌드입니다. 아, 지금부터라도 아셨으면 된 겁니다. 이게 요즘 대세를 따르지 않는 분이 있어갖고 진 겁니다, 이거는. 예. 뭐야? 4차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우! 아우! 아, 왜 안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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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만. 우리 칠 하나도 안 돼 있어. 아, 이런 차저놈들! 칠을 하나도 안 했잖아! 색칠을 하나도 안 했잖아! 뭐 하는 짓이야. 어이, 차저놈들아! 색칠을 하나도 안 하면 어떡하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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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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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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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죽어 있었다. 여기다 비커니를 박아주지. 여긴 우리 거다. 믿을 수 있나요? 아하하하하하. 후, 후, 후. 아! 아, 방금 건 맞아야죠. 아. 짜라, 완벽한 환상의 조합 아니겠습니까? 요즘 트렌드 대세입니다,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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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이 너무 심해. 아, 이건 다 핑 탓입니다.
먀메메. 하하하하하. 여기다 비컨을 설치해도 나의 그거 뭐야, 그 성견 뭐 저거? 에, 감탄해라. 보십시오. 승리를 차지할 수 있지 않습니까? 다 제가 잘해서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심지어 3차저였던 것 같아요. 제가 말했잖아. 대세가 맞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 제가 잘해갖고 이길 수 있었던 겁니다. 예, 예. 얼마든지요.